이렇게 하다가
컨테이너?
스물여덟 개 더 받아야지 집에 갈 수 있어요.
스물여덟 개 더 받아야 집에 갈 수 있다고? 아, 혹시 어디 갇혀 있어요? 컨테이너에서 사세요?
아, 한번 일어나 볼게요.
일어, 아니, 잠깐만. 어, 위험하지 않아? 어, 일어, 일어난다고? 어, 어, 예. 좀 위험하지 않나? 야한 것 같은데? 어디가? 어디가 컨테이너?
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뭐야? 아, 뭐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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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위험해. 야! 야, 너 위험해. 아닌가? 아니, 리액션은 뭐 이런, 뭐해? 아, 좀 올려봐. 어, 그래, 그래. 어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위험해, 위험해. 아, 뭐해? 아, 무슨 뭐해? 아, 이상한데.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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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조심해. 아, 조심해. 어이씨. 야, 조심해. 아, 야, 가려 좀. 얘 몰라, 방송에 대해서. 가리라고.
죄송해요. 제가 할 줄 아는 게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
아, 가려. 아, 가려요. 가려. 아이, 좀 가려요.
좀 아직도 이게 무슨 일인가 싶긴 한데
올려, 올려요, 올려. 아, 올려! 올려! 아이씨, 위험하다고!
정말 너무 감사해요.
됐어.
이게 근데 정말 무슨 일이지? 이게 계속 올라오는데
말투가. 아, 집에 못 가세요, 혹시? 집에 못 가는 일 있어요? 아까 이십팔 개 받으면 집에 갈 수, 있, 갈 수 있다고 해서.
저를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게 무슨 일이죠?
아, 내 채팅 좀 읽어봐.
추천이 지금 삼백사십칠 개예요.
아, 집에 못 가요? 댄스, 춤 가.
댄스 짧게 출게요.
그래, 그래, 그래. 그 정도는 됐어. 아, 얘 약간 이상하게 컨테이너에서 해, 왜, 방송을. 아, 어디가? 야, 내려와, 내려. 올려, 올려. 그래, 그래. 어, 쟤, 씨.
비둘기야 어딜 가니 나랑 같이
뭐하냐? 뭐, <laughs> 뭐, 뭐하냐? 컨,
춤을 추자.
가디건 벗으라고요?
아니, 아니.
이제 벗어도 돼요?
아이, 씨발, 누가 벗어. 말 좀 듣지 마! 아, 아니, 야! 너무 야하다고 앞에서 그걸 벗으면 어떡해. 아이씨. 아, 애들 시키는 거 말 다 듣지 말라고. 말 다 듣지 마세요.
노래가 너무 커요?
말 좀 다, 말을 다 듣지 마세요. 그 시청자, 아, 위험해 죽겠네. 얘 조만간 가.
단발이 하다고요.
아야! 이 새끼 좀.
내일부터 다시 단발하고 올게요.
아니, 머리 치우라는 대로, 아니, 시청자 말 다 들을 필요 없어요.
신청곡 사인님 네 개
아이씨. 시청자 말 다 들으면 안 돼요. 그대로 가는 거예요. 시청자 말, 말 다 들으면 그대로 골로 가요.
정말 감사드려요. 머리를 넘, 넘기라고.
그대로 골로 갑니다. 아씨. 머리 넘기지 마! 넘기지 말라고!
철수님도 감사해요.
아, 넘기지 마!
포비님도 감사드려요.
아, 씨발! 와! 넘기지 말라고! 안 된다고!
이게 제가 여태까지 없었, 오늘 처음 봐가지고 머리 넘기라고요.
아니, 머리 넘기지 마! 아, 머리 넘기지 마! 아, 이, 아, 아, 이 새끼야!
네.
와! 안 된다고, 이 새끼, 안 돼!
머리 넘기면은 너무 못생겨서 한쪽만 가리라고요.
아, 씨발, 진짜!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네.
아, 야, 개새끼야! 야, 개 씨발, 그 말 듣지 말라니까. 뭘 한쪽만 가려, 다, 다.
이렇게 있을까요?
아니, 안 된다고, 아이, 씨발, 진짜.
머리 넘겨야.
아, 머리 넘기면 안 돼.
제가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정지당할까봐 뭐.
아, 이 씨발놈들 머리 좀 넘기라고 정지 안 당해. 안 돼. 아, 뭘 장난치는 거야. 진짜 하지 마세요.
오늘은 말할 거야. 정말 다섯 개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당바오 갑니다. 당바오 갈게요. 어, 절대 머리 올리지 마세요. 아시겠죠? 부탁드립니다.
머리 뒤로 넘기라고 남순이 무시하시라고 어떤 분이.
아니야!